어, 이미지 처리 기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 먼저 좀 이론적인 걸 보게 되면은 이미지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식과 이미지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Python 패키지들은 뭐 이런 게 있다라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opencv 패키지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좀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먼저 픽셀에 대한 픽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픽셀은 어, 이미지 데이터의 픽셀이라고 하는 작은 이미지를 직사각형 형태로 모은 것이다. 각 픽셀은 단색의 직사각형이다. 예, 픽셀은 단색의 직사각형이다. 그러니까는 색을 구현하려면은 이런 픽셀들이 모여가지고 색을 구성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 이미지의 크기를 표현할 때 세로 픽수, 픽셀수 곱하기 가로 픽셀수 형식으로 표현하게 된다. 그래서 내가 이미지를 처리하려고 하는 이 영상의 크기가, 크기가 몇 픽셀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사전에 알아야 되고, 모른다고 하게 되면은 그런 정보를 추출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 데이터를 저장할 때 픽셀의 색을 표현하는 스칼라 값이나 벡터를 이 차원 배열로 표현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 우리가 데이터 처리를 한다라는 것은 결국은 이 차원 배열에 대한 배열을 가공을 한다라는 겁니다. 네, 이 차원 배열. 그럼 이 차원 배열이란 무엇인가? 그것도 고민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Python에서는 넘파이의 클래스 배열로 표현한다. 이제 그렇게 되고, 세계 공간. 그래서 한번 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이제 이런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는데, 결국 이 이미지를 갖고 있는 일부분에 대한 픽셀 값입니다. 네, 이걸 전체로 표현하려고 하면은 이거는 지금 어, 가로가 이천오백육십 그리고 세로가 천사백사십의 배열을 갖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배열을 저희가 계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가로가 팔백십, 세로가 오백삼십팔, 예, 이런 크기를 갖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제 이 차원 배열로 표현이 되는 거고, 색이라는 것은 픽셀의 색을 숫자로 표현하는 방식을 색 공간이라고 한다. 대표적인 공, 색 공간으로 grayscale, 알지비, 에이치에스브이 방식이 있다. Grayscale에서는 모든 색이 흑백, 흑백이다. 각 픽셀의 명도를 나타내는 숫자로 표현된다. 영은 검은색, 숫자가 커질수록 명도가 증가하여 하얀색이 된다. 보통 숫자는 영에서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의 팔 비트 부호 없는 정수로 저장된다. 이게, 이것도 좀 주의 깊게, 주의 깊게 염두에 둬야 됩니다. 이 영에서부터 이백오십오의 팔 비트 정수값을 표현하게 된다. 그렇다고 하게 되면은 아까 봤던 이제 요거에다가 이런 행렬값에다가 내가 어떤 값을 곱해주게 되면은 우리가 이 영상을, 이 이미지를 내가 원하는 대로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코드는 뭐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미지에 대한 값들을 이제 요거는 어떤 뭐 색깔까지 넣어가지고 이제 좀 더 이쁘게 그렸는데, 결국은 요게 이제 요런 부분이라는 거죠. 이미지에 대한 어떤 행렬 값에 대한 부분, 배열에 대한 값은, 값이라는 거죠. 알지비. 알지비는 색 공간에서 이제 빨, 빨간색, 녹색, 그린, 예, 녹색, 청색 해서 파랑색 해서 세 가지 명도로, 명도를 뜻하는 숫자 세 개를 합쳐진 벡터로 표현된다. 예, 세 개를 합쳐진 벡터로 표현된다라는 거고, 팔 비트 부호 없는 정수를 사용하는 경우 이제 빨간색은 이백오십오, 영, 영, 영 이렇게 되고, 녹색은 영, 이백오십오, 영, 그리고 파란색은 영, 영, 이백오십오로 구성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픽셀 데이터가 스칼라가 아닌 벡터이므로 이미지 데이터는 이미지 데이터의 형태는 이 차원 배열로 표현하지 못하고 픽셀 수 곱하기 가로 픽셀 수 곱하기 색 채널 형태의 삼 차원 배열로 저장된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이미지 처리를 쉽게 하려고 하면은 여기서 내가 하나의 색으로 변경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칼라로 처리를 하는 것보다는 하나의 어, 색으로, 색으로 추출해서 그걸 기준으로 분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알지비 이미지에서 R 채널, G 채널, B 채널 이제 이런 식으로 뽑아내게 되는데, 아까 이제 저희 영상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요거에서 지금 R값을 뽑아낸 겁니다. R값을 뽑아낸 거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그래서 그린, 좀 이미지 값이 변한 걸 느껴지시나요? 좀 더 어두워진 느낌이 좀 들죠? 블루, 이제 이런 식으로 색의 변화를 가지고 좀 더 더 명확한 이미지, 내가 처리를 하려고 하는 명확한 이미지에 대한 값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에이치에스브이, 예, Hue Saturation Value, 이제 색 공간에서는 색의 다음 세 가지 값을 표현한다. 색상, 색값은 H는 가시광선 스펙트럼을 주파수별로 고리 모양으로 배치했을 때의 각도이다. 영에서 삼백육십의 범위를 갖고 삼백육십 도와 영 도는 빨강을 가리킨다. 채도, 채도값은, 채도값 S는 특정한 색상의 진함의 정도를 나타낸다. 가장 진한 상태를 백 퍼센트이고 영 퍼센트는 같은 명도의 무채색이다. 명도값 V는 밝은 정도를 나타낸다. 순수한 흰색, 빨간색은 백 퍼센트이고 검은색은 영 퍼센트이다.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좀 아까랑 다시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예, H값, 예, H값이고 saturation, 그 다음에 luminance, 뭐 이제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내가 어떤 이미지 처리를 하기에 가장 좋은 형태의 이미지로 변환을 해서 분석을 진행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어떤 특정한 값을, 값을 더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영에서 이백오십오의 값을 이렇게 더해줬을 때 값을 찾는다라는 거죠. 가장 내가 원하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요 끝에 있는 요 부분을 집중적으로 감시를 하려고 했을 때 가장 명확하게 다른 사물들과 구분할 수 있는 요 값을. 그래서 저희가 인공지능에서 말하는 뭐 씨엔엔이라고 해서 뭐 저 convolution neural network라고 해가지고 어떤 행렬에 대한 곱을 이제 나타내는 방법이 결국은 요 값들이 지금 이렇게 다 더해지는데, 지금은 이제 수동으로, 수동으로 사람이 움직이지만 이 부분을 이제 좀 더 프로그래밍적으로 더 명확하게 찾는 방법들이 이제 인공지능에서 말하는 이제 강화학습이 이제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좀 다른 걸 또 한번 보게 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색을 찾는 겁니다. 색을. 예, 그러니까 알지비 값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지금 이, 요 색은 지금 R값 이백오십오, G가 백십, 백십이, 팔이 구십팔에서 픽셀 강도는 지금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모든 어떤 이미지에 들어가 있는 색을 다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요거를 어떤 식으로 응용할 수 있느냐 생각을 해보면은 반대로, 반대로 내가 이 알지비 값이 이렇게 됐고 픽셀 값이 이랬을 때 역으로 이걸 찾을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니면은 지금 내가 설정한 이 부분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값이 색깔이 변하면 안 되는 부분이었을 때 요 값을 기준으로 색이 값이 변하게 되면은 이상값을 보낸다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좀 더 다른 걸 보게 되면 아까 파이프 그림으로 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요 파이프에 대한 색깔이 변하면 안 된다. 아니면은 지금 이제 이렇게 뭐 녹이 슬거나 뭐 이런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색이 변하면 안 되는데 색이 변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뭐 알게 되면은 뭐 가스가 유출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예측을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이걸 좀 더 보게 되면은 이제 이런 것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이게 어떤 이제 파이프 사진들인데 원본 사진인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떤 이물질이 묻었던지 이걸 우리가 뭐 크랙이라고 표현하게 되면은 이제 이런 어떤 크랙이 발생했을 때 이상값을 이제 찾는 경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미지 처리한 거를 보게 되면은 지금 정확하게 알 수가 없지만은 우리가 여기서 어떤 값을 곱해줬더니 명확하게 지금 이 크랙이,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은 이 원본 사진에서 두 번째 사진을 뺀 겁니다. 예. 원본 사진에서 두 번째 사진을 뺐더니 그 남은 것들이 나온 거죠. 그거는 고정된 객체, 고정된 움직이면 안 되는 어떤 객체에서 객체에서 계속 이십사 시간 관찰을 하고 있을 때 어떤 페이, 파이프의 배관에 크랙이 가게 되면은 요 행렬에서 요 두 번째 행렬을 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분간 관찰하고 다시 한번 빼고 또 관찰하고 일 분간 이런 루프문이 돌아가고 있을 때 우리가 그거에 대한 이제 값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떤 값을 이 이렇게 더해줌으로써 곱해줌으로써 내가 원하는 객체를 더 분명하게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뭐 Python에서 말하는 뭐 TensorFlow나 뭐 Keras나 이런 복잡한 어떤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그냥 수학적으로만 처리를 해도 우리가 어떤 거를 검출하거나 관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